오늘의 현장은요, 파주시 야당동입니다. 남아있는 잔여 딱 한 세대, 복층 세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넓은 거실과 주방이 보이는 구조로 마련되어 있고요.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방 네 개, 위에 복층에는 방 두 개까지 총 여섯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요, 완벽한 세대 분리도 가능하고요. 테라스도 널찍하게 복층에 야외 테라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많으신 분들한테 오늘의 집 추천을 드리고요. 실입주금은 어, 육천팔백부터 준비가 된 오늘의 집이고요. 금액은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는 오억 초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잔여 한 세대니까 할인에 대한 부분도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요, 운정역까지 도보 십 분 거리에 있고요. 주위는 다 신축 빌라 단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주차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오늘의 집 영상으로 바로 한번 만나보실게요. 출발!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은 딱 한 세대 남은 복층 잔여 테라스 세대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어, 이 현장 같은 경우는요, 방 사이즈도 그렇고 집들이 상당히 내부 구조가 상당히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는데, 어, 바닥 부분은요, 이렇게 무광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공간 넉넉하고요. 앞쪽에 보면 먼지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신발 벗고 올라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오른편에 보시면 키 큰 장 세 칸 위아래로 나눠져 있습니다. 중간에 허리선반, 밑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으니까 데일리 신는 신발들 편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이렇게 확인을 해드리면 안쪽에 단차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들어가는 깊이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목이 긴 신발, 큰 신발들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방 여섯 개짜리이기 때문에 이 신발장 공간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신발 수납장 공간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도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 공간을 열어서 확인해드리면, 어, 팬트리 공간이에요. 예, 팬트리 공간이니까 여기도 시스템 선반 설치하셔서, 어, 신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낚싯대나 캠핑용품, 골프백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에 보시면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게 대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에 들어가서 오늘의 집 바로 한번 만나보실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어, 남아있는 잔여 한 세대 복층 테라스 타입인데 기준층에 방이 네 개고요. 위에 올라가면 복층에도 또 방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원이 많으신 가족분들한테 오늘의 집 추천을 드리고요. 넓은 실내 공간을 또 원하시는 분들한테도 오늘의 집, 어, 추천을 드리는 그런 현장입니다. 잔여 한 세대 남아있기 때문에, 어, 지금, 어, 할인 분양가가 오억 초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빠르게 오셔서 집을 한번 보시는 걸 권유를 해드리고요.
거실 주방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따뜻한 느낌에, 그리고 보시면 거실 벽체에 시공되어 있는 채광창이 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채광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앞에 어, 이 전면창 기준 놓고 봤을 땐 이 타입 자체가 어, 여기는 동향 타입이에요. 동향 타입인데 지금 제가 점심때쯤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남향으로 해서 와이드하게 환기창 나 있기 때문에 햇빛이 계속 들어오는 그런 구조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쪽에 보면 주방 쪽에 환기창도 널찍하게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채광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위쪽에 보면 천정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넓게 직사각형으로 해서 안쪽에 티 파이브 매립 조명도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옵션상 한번 보면요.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 들어가 있고요. 전열 교환기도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소 요소마다 다운라이트 엘이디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간에 실링 팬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여름 시원하게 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거실 폭도 상당히 넓어요. 어, 앞쪽을 보면 아트 월 공간은 무광 타일로, 무광 타일로 해서 벽체 마감되어 있고요. 이 반대쪽 공간도 상당히 넉넉한데요. 거실 폭은 사천사백사십 나옵니다. 사이즈 넉넉하니까 이쪽에 티비 다일 또는 벽걸이, 벽걸이는 대형 티비 백 인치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니까 넉넉하게 티비 설치하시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소파 공간도 무난하게 어, 이 정도 사이즈면요, 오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 대형 소파 기역자 동선에서 놓으면 훨씬 더 고급스럽게 거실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사이즈 넓게, 어, 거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 한번 볼게요. 주방 공간도 안정감 있게 들어가는 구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벽체에 보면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식탁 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앞쪽으로 해서 사 인용 식탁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게 다 만들어 드렸어요. 위쪽에 화이트 컬러, 밑에도 상하부장 화이트 컬러로 해서 어, 수납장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가정용품, 주방용품 진열할 수 있는 진열장 선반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상적인 디귿자 동선의 아일랜드 식탁과, 어, 조리대 공간 마련되어져 있는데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공간은 여기는 식탁 공간보다는 조리대 공간으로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어, 좋으실 것 같고요. 수직장 앞에 보시면 여기는 레일 형태로 해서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해 드렸고 식기세척기 옵션 들어갑니다. 예, 인퓨전까지 설치가 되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사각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 이쪽에 보시면 상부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해서 깔끔하게 매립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히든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벽체 구성 자체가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약간 답답하지 않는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네요. 어머님들 동선 상당히 좋게, 어, 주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앵글을 돌려서 이쪽에 보면 양문형 냉장고 널찍하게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에 상부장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근데 이 공간도 부족할 것 같아서 이쪽에 보면 여기도 이제 수납장을 짜놨어요. 수납장을 짜놨는데 이 중간에 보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어, 주방용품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 넉넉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공간 외부 환기창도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고 보일러실 겸용이고요. 보조 주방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가스레인지 이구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싱크볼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밑에 바닥 부분은 타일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물청소 가능하시고요. 타워형 김치냉장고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별도로 마련했으니까요. 넉넉하게 주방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이 상당히 넓고요. 이 집의 주방 공간은요, 수납 공간 정말 많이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활용도가 정말 좋게 수납 선반이라든지 팬트리 공간까지 만들어 드린 그런 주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제 생활 공간이 아니라 주거 공간인 침실 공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첫 번째 침실입니다. 기준층에 방 네 개가 있다 말씀드렸는데 각 방마다 수납장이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여기 첫 번째 침실은 중간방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매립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이방으로 충분히 이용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 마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 가로폭은 삼 미터고요. 어, 세로폭은 삼천이백사십이에요. 성인 자녀 방으로도 넉넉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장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는 침대와 책상 놔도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넓은 사이즈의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메인 욕실 공간은요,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샤워 부스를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안쪽에 들어가셔서 샤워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통합 샤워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면에 보시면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젠대 선반, 세면대 양변기, 양변기는 비대형으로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스프레이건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 물청소도 다 가능합니다. 외부 환기창은 없지만 뒤쪽에 보시면 환풍기 기본적으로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침실은 안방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각 방마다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층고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어, 층고 더 높게 되어 있으니까 환기 채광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요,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서브욕실 공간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그냥 온전히 어, 침대만 놓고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사이즈인데요. 가로폭은요 삼천육백삼십이고요. 세로폭은 삼천이백 원 나옵니다. 공간 넉넉하니까 대형 침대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쪽에 공간 여유로우니까 뭐 티테이블이라든지 아니면 한쪽 벽면에 티비 설치하셔서 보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서브욕실 공간입니다. 서브욕실 공간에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반신욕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위쪽에 일반 샤워기 벽체 설치되어 있고 깔끔해요. 밑에 미끄럼 방지 타일 벽체 깔끔하게 다 시공되어 있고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젠대 선반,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비대형 양변기까지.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스프레이건 들어가 있어요. 바닥 물청소 깔끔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드레스룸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근데 공간 옆쪽을 보면 여기도 수납장을 짜놨습니다. 이 공간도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폭은 좀 작아요. 작기 때문에 이동 통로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쪽에 하부장은 여기도, 어, 단차가 상당히 높게 되기 때문에 이 공간도 옷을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머님들 파우더장을 놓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화장용품 위쪽에 진열하셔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쭉 들어가면 여기 이제 시스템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게 사이즈가 넉넉하진 않지만 충분히 그래도 옷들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넉넉하게 디귿자 동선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 앞쪽에 또 전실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 공간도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만들어져 있고요. 세 번째 침실입니다. 각 방마다 안쪽에 보시면 매립장 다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널찍하게 외벽에, 어, 시공되어 있고요. 세 번째 침실 가로폭은 삼천백사십이고요. 세로폭은 이천구백 나옵니다. 이 공간도 넉넉하니까 성인 자녀방으로 뭐 별도의 공간으로도 다 넉넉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네 번째 침실입니다. 여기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아예 시공이 되어 있어요. 예, 이 공간도 자녀방 주셔도 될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고요. 사이즈 가로폭 삼천백팔십에 세로폭 이천팔백팔십입니다. 공간 여유롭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실 들어온 옆쪽으로 지금 계단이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공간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상당히 폭 넓고요. 단차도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오르고 내리는데 위험하지 않게 안전하게 준비되어 있고, 옆에 또 안전난간도 되어 있어요. 예, 편하게 오르시고 이용하시는 넉넉한 계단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위에 올라가서 복층 공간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복층 공간 올라왔습니다. 딱 올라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부분은 일단 와이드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외부 환기창이고요. 밑에 쪽에도 또 수납 공간이 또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 복층의 특징은요, 수납 공간들이 많아요. 예, 이 사선으로 들어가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그런 공간들 가정용품 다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아니면 아이들 학용품이나 집에 있는 비품들 다 놓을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전실 옆쪽으로 해서 계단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세대 분리 개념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 넓은 거실과 방도 두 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위쪽에는 뭐 신혼부부가 살아도 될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싱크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이 구짜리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어, 싱크볼도 자그맣게 만들어져 있네요. 이 공간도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 있으니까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복층의 첫 번째 침실인데요. 어, 여기 양창이 나 있어요. 이쪽과 반대쪽에도 이렇게 환기창 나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크지 않고 이쪽에 보시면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죠. 이 공간은 뭐 아이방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별도의 서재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작업실로도 이용 가능합니다. 침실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삼천이백사십에 세로폭은 이천팔백팔십이에요. 복층이라고 해서 뭐 층고가 낮지가 않아요. 다 층고도 넉넉한 사이즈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 들어가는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옆쪽에도 수납장들이 다 되어 있어요. 이 옆쪽, 이 옆에 벽면 부분도 다 수납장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넉넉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복층의 어, 욕실 공간인데요. 상당히 넓어요. 밑에 있는 어, 기준층의 욕실 공간보다 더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벽체도 무광 타일로 되어 있고요. 외부 환기창 널찍하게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긴 또 욕조 갖다 놨어요. 이동형 욕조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도 반신욕 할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벽체에 샤워기를 두 개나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앞쪽에 통합 샤워기는 그냥 스탠드로 서서 이용하시는 샤워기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여기는 욕조에서 이용하는 샤워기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요, 유리거울, 세면대, 그 다음에 벽걸이 수납장, 비대형 양변기까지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는 복층 화장실이고요. 복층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이 웬만한 어, 기준층 거실 사이즈와 비슷할 정도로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대형 티비 놓고 보셔도 되고요. 소파 놓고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가로 폭은요, 사천육백삼십에 세로폭은 사 미터가 넘게 나와요. 예, 이 공간 가족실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예, 거실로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각 면마다 환기창들을 여유롭게 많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환기 채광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햇빛 잘 들어오고 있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역시나 어, 벽걸이 에어컨으로 해서 다 어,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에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도 어, 매립 시공되어 있네요. 복층의 두 번째 침실인데요. 여기가 이제 메인 침실이네요. 복층에서는 환기창 넓게 빠져 있고요. 역시나 여기도 어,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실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삼천이백팔십에 세로폭은 삼천이백 나옵니다. 공간 여유로우니까요. 이, 이 공간은요, 뭐 성인 자녀방 줘도 되고요. 아니면 세대 분리 하신다고 하시면 어, 부부 침실로 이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 마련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에 나왔습니다. 테라스 정말 넉넉하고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앵글 잡아드리면 햇빛 잘 들어오고 있죠. 예, 상당히 뻥 뚫려 있는 개방감 좋은 테라스 구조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너무 넓어요. 예, 상당히 넓기 때문에 이 공간에 인조잔디 깔아 놓으시고 가족분들 뭐 카페테리아 이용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바베큐 파티도 어, 이용 가능한 넉넉한 테라스 공간 준비됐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외부 쪽으로 지금 전기시설은 나와 있는데 수도시설은 없거든요. 내부 싱크대에서 가져오시면 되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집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요, 어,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잔여 한 세대 어, 현장입니다. 운정역까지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어, 역세권 현장이고요. 어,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총 방이 여섯 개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가족분들 많으시거나 아니면 세대 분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오늘 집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딱 잔여 한 세대니까요. 어, 얼른 오셔서 오늘 집 한번 보시고요. 금액적으로도 인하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니까 빠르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집 말고도요, 인근에 비교하신 현장들 다 같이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파주 일산 전 현장 저희가 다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